바다반 친구들 안녕. 바다반 선생님이야. 잘 지내고 있지? 우리 코로나 때문에 어린이집에 못 온 지 너무 오래됐는데 집에서 심심하게 지내고 있는 건 아닌지 걱정되네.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재미있는 활동을 준비해봤어. 자, 우리 친구들 이거 다 받았을 거야. 여기에 뭐라고 써있는지 알아요? 이거는 바로 선생님이 준비한 2021년 달력 만들기 세트인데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재미있게 해보려고 선생님이 준비해봤어. 자, 첫 번째로 우리 할 거는 이런 재료가 필요해. 자, 색종이, 종이접기 순서도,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써있는 종이가 필요하네. 자, 이걸로 어떤 활동을 할지 선생님이 한번 소개해 줄게. 자, 그리고 또 준비해야 될 거 있어. 집에 가위, 풀, 색연필 있지요? 이것도 같이 준비해 주세요. 자, 첫 번째, 우리 색종이가 이렇게 있을 거야. 여기서 색종이를 마음에 드는 색깔 세 가지를 한번 골라주세요. 자, 선생님은 분홍색, 빨간색, 초록색을 꺼내봤어요. 자, 먼저 선생님이 여자친구들 활동할 수 있도록 여자친구 한복 접기 먼저 소개해 줄게요. 첫 번째로 한 장을 들어서 우리 반으로 접어볼 거야. 이렇게 반으로 꼭꼭꼭꼭 눌러서 접는 거 할 수 있지요? 이렇게 꼭꼭꼭꼭 해서 반을 만들었어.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여기 가운데 선 보여, 친구들? 자, 이 선을 가위로 잘라볼 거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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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네모가 두 개가 됐어요. 자, 이 두 개로 선생님이 저고리 먼저 저고리 몸통을 한번 접어볼 거야. 우리 친구들, 자, 이만큼 있는 종이에서 자, 이 정도 될 수 있도록 한번 접어주세요. 접을 수 있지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뒤집어서 숑 이렇게 한번 접어주고 이렇게 한번 접어줄 거야. 우리 친구들, 뭐 같아요? 우리 옷 모양 같이 됐어요? 자, 이렇게 저고리 몸통 부분을 접었어. 이렇게 접어서 뒤에 뾰족뾰족 나온 부분이 있을 거야. 여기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접어줄 거야. 이렇게 접으면 저고리 몸통이 완성이 됐어. 이번에는 우리 팔 부분을 한번 접어볼 거야. 이번엔 선생님이 빨간색 색종이를 한번 접어볼까? 자, 우리 다시 얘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꼭꼭꼭꼭꼭꼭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대문접기 해봤지요? 대문접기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한번 접고 이렇게 한번 접었어. 이렇게 하면 대문접기가 되지요. 대문접기를 한 다음에 반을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이 됐어요? 됐나요? 자, 됐으면 이 밑에 부분을 이렇게, 자, 다시 이렇게 올려서 접어줄 거야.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나온대. 그래서 이 몸통 부분이랑 소매 부분을 붙여서, 자, 이렇게 위에 저고리 부분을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풀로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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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고 위에다가 팔을 붙여서 팔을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이면 저고리 윗부분이 완성됐어. 조금 비뚤어졌네. 자, 이렇게 하면 저고리 윗부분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번엔 선생님이랑 치마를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자, 치마는 분홍색 치마를 한번 입혀줘야겠네. 자, 이번에는요, 이렇게 세워서 아이스크림 접기 해볼 거예요. 자, 세모로, 아까 우리 네모로 접었지? 이번엔 세모로 접어보자. 꼭꼭꼭. 세모 반을 접었어요. 펼치면 여기 가운데 또 선이 보이지요? 선에 슝슝슝 이렇게 한번 접고 옆에 부분도 쑥쑥쑥쑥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밑에 부분도 슝 이렇게 올려서 접었으면 여기 뾰족이랑 여기 가운데 있는 뾰족이랑 만나게 해주는 거야. 자, 다시. 자, 이 친구 여기 뾰족이랑 여기 뾰족이랑 이렇게 뽀뽀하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치마가 완성! 우리 아까 완성했던 저고리 부분이랑 치마 부분이랑 이렇게 접으면 우와, 여자친구 한복이 완성이 됐어. 이것도 쓱싹쓱싹 풀칠해서 치마로 붙여주는 거야. 자, 이렇게 하면 여자친구 치마가 한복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남자친구 바지를 만드는 법을 설명해 줄 거야. 자, 남자친구들 저고리 만드는 건 여자친구들 거랑 똑같아. 똑같이 이렇게 만들고 바지만 우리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자, 바지는요. 자, 이거 반으로 또 접어주세요. 쓱싹 쓱싹 쓱싹. 자, 반 접었어요. 이번에도 대문접기 할 거야. 대문접기 알지요? 자, 먼저 반 이렇게 접어주고 반 접었어요. 자, 반대쪽도 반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반 접으면 대문접기에서 기다란 네모가 완성이 됐어. 자, 여기서 우리 여기 뾰족뾰족한 부분을 한번 이렇게 이렇게 접어줄 거야. 자, 그리고 뒤집어서, 자, 친구들아, 여기 이렇게 접고 뒤집는 거야. 뒤집었어. 뒤집어서 여기도 뾰족뾰족한 부분 이렇게 또 한 번 더 이렇게 이렇게 양쪽에 한쪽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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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줄 거야. 자, 이렇게 접은 친구는요. 자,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갈 거예요. 오! 이렇게 하면 바로바로 뭐가 완성이 됐어요? 친구들, 바지가 완성이 됐네. 자, 아까 여자친구들은 치마를 붙였지. 우리 남자친구들은 여기에다가 짠 바지를 붙여주면 한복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완성한 한복을요, 선생님이 준비한 이 종이에다가 두 개 붙여줄 거야.
이렇게 붙여주고요. 여기에 친구들 선생님이 보내준 예쁜 사진이 있을 거야. 여기다가 내 얼굴 사진 예쁘게 붙여줄 수 있나요? 붙여주고, 여기 글씨가 있네. 글씨는 어떻게 해야 될까, 친구들? 맞아, 바로바로 우리 준비한 색연필 들고 글씨 따라 쓰기 할 수 있지요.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한번 읽어볼까? 2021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쓰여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색연필로 글씨 따라 쓰기 한번 해보고 예쁘게 1, 2월달 달력 완성해주세요.